농사를 짓는 데 사용한 영농 폐비닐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고 쌓이면서 농촌 곳곳이 병들고 있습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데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해외 수출까지 막힌 게 원인인데요. 이대로라면 농촌 환경 대란은 물론 농민들의 피해도 불가피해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손현진 기자가 영농 폐비닐 처리 문제의 실태를 짚어봤습니다.
충북 청주시에 있는 영농 폐비닐 수거 사업소입니다. 미처 처리되지 않은 폐비닐로 시설이 포화 상태에 이르면서 거대한 쓰레기 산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는 농사에 사용한 뒤 버려진 영농 폐비닐을 집하하는 곳입니다. 수거된 양이 제때 처리되지 않으면서 언뜻 보기에도 상당한 양이 쌓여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멀칭 비닐과 하우스 비닐이 뒤섞여 있고 기타 영농 부산물과 쓰레기도 적잖게 눈에 띕니다. 이날 오전까지 내린 많은 비로 쓰레기 더미에서 침출수가 흘러나오고 악취까지 심한 상태입니다. 현재 전국 농촌의 영농 폐비닐 수거 처리는 한국환경공단이 대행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마을 공동 집하장에 폐비닐을 일 차 배출하면 민간 수거 사업자가 이를 수거해 환경공단 수거 사업소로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마을 공동 집하장 가운데 한 곳을 가보니 벌써 많은 양의 폐비닐이 농약 빈병과 같은 각종 폐기물과 함께 쌓여 있습니다. 이런 공동 집하장은 충북에만 천 곳이 넘습니다.
일반 뭐 생활 폐기물이라든지 기타 영농 그 부산물 등과 함께 혼합해서 배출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혼합 배출된 부분은 재활용이 되지 않는 것이 많기 때문에 별도의 폐기물 처리 비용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농 폐비닐 수거 관리 비용은 빠르게 늘고 있지만 국비 지원 규모는 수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환경공단을 통해 수거된 영농 폐비닐은 이십오만 삼천 톤으로 전국 발생량인 삼십일만 톤을 크게 밑돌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중국 등 해외 수출까지 막혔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중국이 외국 폐기물 수입을 금지하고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로 다른 국가로의 수출까지 막히면서 영농 폐비닐 처리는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영농 폐비닐 처리 문제의 근본 원인은 부족한 처리 시설입니다. 현재 한국환경공단이 운영하는 일곱 곳과 민간 운영시설 세 곳 등 전국에 총 열 곳의 폐비닐 처리 시설이 운영 중입니다. 그런데 충청도와 강원도 등 처리시설이 없는 지역에서는 급증하는 폐비닐을 감당하지 못해 경북 등 타 권역시설로 물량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갈 데 없는 영농 폐비닐이 농촌 곳곳에 쌓이면서 농민들의 속앓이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수거가 잘 안 이루어져요. 실어다가 보관할 장소가 없다고 잘 안 실어가요. 시월달, 십일월달까지 많아지죠. 걱정이죠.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영농 폐비닐 처리 문제는 농민들의 공익직불금 수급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정부는 공익직불금 수령을 위한 농민 준수사항에 영농 폐기물 적정 처리 항목을 추가했습니다. 적용 유예 기간이 끝나는 내년부터 농지 주변에 적절히 처리하지 않은 영농 폐기물이 확인된 농가는 공익직불금의 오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감액률이 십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농민들 사이에서는 환경부와 농림축산식품부 등 관계부처가 적극적으로 협의해 신속한 대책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탄소 중립 실천에 정책 역량을 집중하고 있지만 영농 폐기물을 적정하게 처리할 수 있는 체계는 크게 미흡한 실정입니다. 영농 폐기물 문제의 해결책 도출이 시급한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손현진입니다.